그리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은 빛난 얼을 어느 때에 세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형성하고 밖으로 인류 공명에 이르지 않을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조 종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흔들한 수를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전마다의 선지를 개발하며 우리의 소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집지를 풍성하고 우리의 자유와 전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인생이 나의 발전의 긍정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우물을 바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음, 국민의힘 노인 선장 우리는 민족중의 역사적 사명이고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은 빛난 호를 어느 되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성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룡의 이가지를 Yeah. 박세우여 농물과 실질을 풍성하고 경혜와 신의의 불이 박은 상구상조의 상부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든다 우리의 창의와 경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성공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높인다. 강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